장민호를 위한 아름다운 사랑과 행복한 결혼식이 있을 것이다. 금잔디, 장민호와 열애설, 앞날 지켜봐야 열려있다. 핑크빛 열린 결말. 가수 금잔디가 동료 가수 장민호와의 열애설에 대해 입을 열었다. 금잔디는 10일 방송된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서 장민호와의 열애설에 대해 수줍게 입을 뗐다. 금잔디는 장민호에 대해 방송을 같이 하면서 정말 친한 친구, 오빠다라며 같이 듀엣을 부르면서 눈빛 교환을 했다. 정말 친하니까 그걸 보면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신 것 같다. 고 열애설이 불거진 계기를 밝혔다. 두 분 사이에 정말 아무것도 없냐는 MC 박나래의 질문에 정말 없다. 너무 오래됐는데 라고 해명했다. MC 산다라박은 우리 엄마도 두 분이 결혼했으면 좋겠다고 한다고 하자 금잔디는 앞날은 지켜봐야 되겠지만 저도 열려있는 사람이고 민호 오빠도 열려있기 때문에라며 여지를 더 시선을 끌었다. 박나래는 열린 결말이냐며 미소를 지었다. 금잔디, 찐베프, 장민호와 다정한 투샷, 장민호가 태어난 고향에서 결혼할 예정이에요. 금잔디, 찐베프, 장민호와 다정한 투샷, 비주얼 케미, 폭발. 가수 금잔디가 장민호와 함께한 훈훈한 투샷을 공개했다. 금잔디는 지난 17일 자신의 SNS를 통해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화요일은 밤이 좋아 비하인드 컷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어깨를 맞대고 밝은 미소와 함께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금잔디와 장민호의 다정한 모습이 담겼다. 남매처럼 꼭 닮은 뚜렷한 이목구비와 선한 눈웃음이 기분 좋은 에너지를 발산했다. 금잔디는 사진과 함께 금잔디 20주년 기념 화요일은 밤이 좋아 특별한 선물로 마지막 무대에 당신은 영자 들려드렸네요. 제작진분들께 진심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사진은 나의 찐 베프 장민호 오라버니 점점 진심 얼굴이 잘생겨짐이라는 멘트를 덧붙여 훈훈함을 자아냈다.